여러분, 네, 이렇게 계란기도 깨끗하게 되었고요. 창고도 다 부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마당이 완전 운동장이 되었습니다. 정말 넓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작업은 다 끝났고요. 이제 방수, 칠 작업, 울타리 뭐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여기 앞에 나무들도 대충 다 정리를 했거든요. 대충 정리를 해가지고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. 많는데 또 해야지요. 잔디도 깔아야 되고, 일단 그 답답한 창고를 쳐가지고 깨끗하게 줬습니다. 앞에 꽉 막혀가지고 답답했는데요. 이제 시야를 가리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렇게 훤합니다, 여러분. 그러면 다음 작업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제 여기 울타리를 치려고, 방부목을 치려고 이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점심 식사를 하러 갔네요, 하다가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여러분, 이제 창고도 다 뜯어내고 해서 정말 좀 깨끗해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칠하는 분들이 오셨어요. 칠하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일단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집들에 큰 나무가 있습니다. 벌써 빨갛게 <laughs> 익어가네요. 여러분 보이세요? 그 지저분한 창고를 다 철거하고요. 이제 이렇게 환하게 되었습니다, 여러분. 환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까지 갈 길이 멉니다.
여기도요, 다 정리가 되었습니다. 오늘 깨끗하게 이걸 치우고 나면 아마 칠을 새로 할 거거든요. 안녕하세요. 실버시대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요, 제가 여기 또 울타리 기초공사를 다 했네요. 그래서 제가 현장에 와볼 시간이 없어서 이제 늦게 왔습니다. 오늘 기초공사하고요, 이 세척하고 다 했다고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넓어졌습니다, 여러분. 아직 갈 길이 많습니다, 또. 네, 오늘은 일단 울타리 하는 그 기초공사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요 벽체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는 지금 미장을 깨끗하게 다 했습니다. 다 했고요. 울타리는 까맣게 칠을 했습니다. 이제 하루하루 진도가 조금 빨리 나갑니다. 그래서 지금은 주택 쪽으로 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다 닦아가지고 이제 방수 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세척을 다 했거든요. 세척을 다 하고요. 이렇게 방수를 칠하고 있습니다. 옥상에 오니까 view가 정말 좋습니다. 산들바람이 불고요. 오늘 칠이 다 끝납니다. 여기 다 칠을 다 끝내거든요. 감나무도 이렇게 큰 감나무가 있습니다. 수령이 좀 오래된 것 같네요. 저는 여기까지 찍고 오늘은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새벽이거든요. 그런데 어저께는 칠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여기 울타리 하고요. 그리고 주택 칠을 다 마감을 했습니다. 깨끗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새벽입니다. 새벽에 또 공사 현장에 칠을 어떻게 깔끔하게 다 마무리를 해가지고. 그러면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이제 다 끝났네요. 깔끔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주변도 좋습니다. 큰 감나무도 이렇게 버티고 있네요. 예, 그러면 이제 전 내려가 보겠습니다. 뒤쪽에 울타리는 어떻게 됐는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.
네, 다 끝까지 다 돼가 있네요. 그런데 마지막 골치 아픈 부분이 하나 남았습니다. 이거를 대충 어떻게 옆집하고 정리를 하려 했는데요. 정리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이 울타리를 벽체 경계선을 제가 작업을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공사가 자꾸 자꾸 많아지네요. 아, 참 걱정입니다. 이 슬레트도 창고에서 나온 거거든요. 지금 신고 기간이 끝나갖고 하반기밖에 없다 하는데 그때까지 놔둬야 될 문제가 아니고요. 아마 폐기물로 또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